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믿음이 흔들리고 낙심하고 절망이 참 찾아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떤 사람은 그 절망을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절망의 포로가 돼서 끌려다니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무너지는 사람도 있어요. 이천 년 전에 신앙생활을 했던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이유 하나 때문에 재산 다 빼앗기고 직장 잃고 가족에게 버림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처음에는 신앙생활 때 여러분 기뻤습니다. 마음에 소망이 넘쳤습니다. 담대했습니다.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 흘러갈수록 낙심하고 포기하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우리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믿음 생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린다고 욕먹지 않습니다. 예배 드린다고 손해봅니까? 아니잖아요. 교회 다닌다고 감옥에 갑니까? 감옥에 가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은 군대에서, 교도소 안에서, 경찰서에서, 직장에서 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납니다. 손해를 보는 것도 없는데 교회를 떠납니다. 일상이 너무 바쁘고 피곤하고 또 세상이 좋아가지고 떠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신앙 때문에 손해를 보고 직장 잃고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한다면 과연 몇, 몇 사람이 남아있겠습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다 떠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여러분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은 이백 년 동안 교회를 핍박을 했습니다. 신앙 때문에 직장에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고 사자의 밥이 여러분 되었습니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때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하 무덤 있는 카타콤에 숨었습니다. 동굴에 들어가 깊이 파고 숨었습니다. 냄새나고 춥고 무시무시한 동굴에 들어가서 작은 등불 하나 켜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십자가 대신에 물고기를 그렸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동굴은 피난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가 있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되니까 동굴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찬송이 울려 퍼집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은혜가 여러분이 있습니다. 거기에 살았던 사람들, 우리는 빛을 버린 것이 아니라 빛을 지키기 위하여 어둠으로 내려왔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중세 카톨릭 시대는 영적으로 암흑기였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도 안 되고 성경책을 가지고 있어도 사형을 시켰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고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여러분 있습니다. 왈도파는 알프스 산맥에 있는 동굴과 깊은 계곡에 숨어서 그 안에 들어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설교자는 밤에 몰래 동굴로 이동을 해서 설교를 했고, 자녀들은 동굴에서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떠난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지키기 위하여 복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비겁한 겁쟁이가 아니라 신앙의 대장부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도망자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믿음을 보존하기 위한 최후의 선택을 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미워서 동굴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동굴로 걸어갔습니다. 믿음을 버리고 타협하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왜 타협하지 않습니까? 타협을 하면 나는 살 수 있지만은 복음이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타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선택한 동굴은 패배의 상징이 아니라 승리의 깃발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동굴의 신앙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을 더 잘하기 위하여 우리가 물리적으로 동굴 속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감옥에 가는 것도 아니고 직장에서 쫓겨나는 것도 여러분 아닙니다. 그러나 영적인 동굴이 여러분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조용히 묵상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세상 소리가 들리지 않는 기도의 장소가 필요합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는 조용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은혜의 시간이 여러분 필요한 줄 믿습니다. 다윗이 아둘람굴로 도망가서 살았지만은 하나님은 다윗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지하 동굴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빛도 없는 캄캄한 동굴에서 기도했던 눈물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크고 화려한 궁전에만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름다운 산과 계곡에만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복음을 붙잡고 눈물로 기도하는 사람과 함께 하시고 그들이 살고 있는 장소에 주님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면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찾고 머물러 있어야 될 장소는 편하고 화려한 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 하나님이 기억하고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동굴입니다.
동굴은 끝이 아닙니다. 더 밝은 세상으로 나가기 위하여 준비하는 장소인 줄 여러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많은 성도들이 여러분 교회를 떠납니다. 손해를 보는 것도 없는데 교회를 떠납니다. 세상이 그저 좋아가지고 교회를 떠납니다. 하루의 삶이 너무 바쁘고 피곤하니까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영적인 게으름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세상 문화가 좋아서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손을 놓고 떠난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사랑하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리지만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장소에 나오기 이전에 먼저 주님 저와 여러분들을 두 팔을 벌리면서 눈이 빠지도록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 때에 한결같은 믿음으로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도 변함없는 믿음으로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우리의 신앙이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신앙이 아니라 고난과 유혹과 핍박과 불의와 불법 가운데 스스로 지켜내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영적인 동굴에서 예배를 드리고 눈물을 흘리고 있는 성도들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눌까 하는데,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하려면 첫째, 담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따라합니다. 담대하자. 삼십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 삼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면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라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 담대함이라는 단어의 뜻이 뭐냐? 내 안에 두려움이 없다는 뜻입니다. 내 안에 두려움이 없다. 여러분, 내 안에 두려움이 없으면 나도 모르게 강해집니다. 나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집니다. 무슨 일을 해도 적극적. 반대로 내 안에 두려움이 확 밀려오면 나도 모르게 약해져. 약해지면 목소리는 작아져. 무슨 일을 해도 소극적. 기도도 안 되고 예배를 드려도 은혜가 안 되고 영적인 힘이 약해집니다. 여러분, 우리 삶은 약하고 염려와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이 밀려버려 나도 모르게 후퇴하고 싶어. 후퇴. 염려와 근심, 걱정이 밀려오면 나도 모르게 만사가 귀찮고 스톱하고 싶습니다. 마음이 여러분 답답하고 불안하고 두려움이 밀려올 때 나도 모르게 후퇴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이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앞을 향하여 한 걸음도 전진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모든 일에 적극적이고 앞을 향하여 전진 또 전진합니다.
지금 내가 담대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내 안에 두려움이 없다 라는 뜻입니다. 담대한 사람이 끝까지 갑니다. 담대한 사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담대함은 여러분 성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집이 세고 배짱이 있는 사람을 세상 사람들은 담대하다라고 말하지 못하지만 담대함은 성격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믿음에 대한 확신을 의미하는데 담대하지 마라, 담대함을 버리지 마라, 이 말은 여러분 믿음으로 물러서지 말아라는 뜻입니다. 믿음으로 물러서지 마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재산 다 빼앗기고 공동체에서 쫓겨나고 감옥에 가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버리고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면 상황이 나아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로마 황제를 숭배하면 살 수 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상황이 뭐 이러니 어떡하게 되냐, 일단 사고 봐, 살고 봐야지, 지금은 조금 내려놓자, 다음에 잘하지 뭐, 종교는 다 똑같은 거 아닌가, 이렇게 여러분 말할 수 있습니다. 적당히 타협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은 그런 유혹이 여러분 확 밀려왔습니다. 이런 유혹에 넘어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믿음으로 물러서지 마라, 담대하라, 믿음으로 물러서지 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신앙은 중립이 없습니다. 붙들거나 아니면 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믿음은 지키지 않으면 안개와 같이 사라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대한 믿음으로 붙들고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우리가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를 해야 되느냐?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큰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큰 상을 주시겠다. 삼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면 큰 상을 주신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큰 상을 주신다. 여러분, 큰 상은 건강이나 물질이나 세상 권력이나 명예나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임마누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여러분 의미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의 핵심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열 장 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기록이 되는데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성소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기록인데 하나님 자신이 상입니다. 하나님 자신.
여러분, 이 세상에서 큰 상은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을 받을 때 여러분 상품을 받잖아요. 그 상품이 여러분 아무리 귀하고 값지다 해도 상을 주시는 분보다 크지는 않아요. 상을 주시는 분이 더 큰 상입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자체가 여러분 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 자체가 상입니다. 삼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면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다라고 했는데, 이 세상이 주는 기쁨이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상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이 자체가 우린 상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천국이 여러분 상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 더 나은 본향에 대해서 하늘에 있는 기업 하나님이 예비한 성에 대하여 기록이 되는데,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천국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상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때 믿음으로, 한결같은 믿음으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세상이라는 이 밧줄을 잡고 있으면 여러분 놓아버리세요. 붙들고 있으면 위험하지만 놓아버리면 더 큰 상을 받고 기뻐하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집에 여러분 불이 났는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한 분이 난간을 꽉 잡고 있습니다. 불이 여러분 집에 활활 탔는데 큰 난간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살려고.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매트리스를 깔아놓고 고함을 지릅니다. 할아버지 난간을 놔으세요. 난간을 놔으세요. 빨리 놓으세요. 그렇게 외쳤지만은 할아버지는 손을 놓지 않습니다. 방 안에 불이 활활 타고 밖으로 막 불이 삐져나오는데도 손으로 여러분 꽉 잡고 있습니다. 왜 손을 놓지 않습니까? 손을 놓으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죽는다라는 생각 때문에 손을 놓지 못합니다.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맞는 것 같지만 틀릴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고, 성령의 생각은 틀린 것 같지만 다 맞습니다. 신앙생활 때에 후퇴의 유혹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바쁘고 피곤할 때가 있잖아요. 다음에 하지 뭐라고 말하는 그 순간 여러분 담대함은 사라지고 영적으로 추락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하려면 내 안에 담대함이 있어야 두려움이 물러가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 잡고 있는 밧줄을 여러분 과감하게 끊어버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 용기가 바로 믿음과 확신, 담대함입니다. 이 담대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 담대함은 성격이 아니요 믿음이에요. 큰 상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한결같은 믿음으로 여러분 승리하고 하나님 주시는 큰 상을 받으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하려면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따라합니다. 다 자리를 지키자. 삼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너희에게 시작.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삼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인내가 나오는데, 여러분 인내는 참고 견딘다 라는 뜻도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인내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그 자리를 굳게 지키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인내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신앙생활 때 여러분 인내가 필요합니다. 왜 인내가 필요합니까? 신앙생활 할 때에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여러분 재산 다 빼앗기고 직장에서 쫓겨나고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우리가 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힘들고 피곤할 때가 있잖아요. 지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나도 모르게 신앙생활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까 말까 고민이 여러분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 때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자리를 굳게 지켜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 인내입니다. 인내. 한 주간도 일상 가운데 얼마나 힘들고 피곤하고 바쁜 생활을 보냈습니까? 오늘 뭐 한 주 빠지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떨쳐버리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은혜의 자리를 믿음으로 지키는 게 그게 인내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닙니다. 마라톤입니다. 인내 없는 믿음은 중간에 낙심하고 포기하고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달려가야 됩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뜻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뜻은 첫째, 예수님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입니다. 셋째, 고난 속에서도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행한 후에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받을 수가 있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느냐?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가 아는 것으로 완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여러분 실천함으로, 행함으로, 믿음으로 열매를 맺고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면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라고 기록이 되는데 뒤로 물러간다는 것은 후퇴를, 후퇴하면 실패합니다. 한결같은 믿음으로 앞을 향하여 전진한 사람이 열매를 맺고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한 것은 문제없는 삶이 아닙니다. 세상의 성공을 약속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 내 영혼이 구원받고 장차 받을 영광입니다. 영광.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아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가라, 담대해라, 믿음으로 물러서지 말아라고 말씀합니다.
인내는 무조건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한결같은 믿음으로 여러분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내 삶이 아무리 고단하고 바쁘고 힘들고 피곤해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내 신앙의 나무를 아름답게 가꾸십시오. 비바람이 불어도 한결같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영적인 자리를 여러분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참고 견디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지키는 인내의 열매가 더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사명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하려면 목적과 기준과 동기가 여러분 분명해야 됩니다. 따라합니다. 목적과 기준과 동기가 분명해야 된다. 삼십팔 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본다. 삼십팔 절 시작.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삼십팔 절 말씀을 읽어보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신구약 성경 전체의 핵심이자 정점입니다. 정점. 이 말씀이 있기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장으로 들어갈 수가 여러분 있습니다. 이 말씀이 없으면 믿음의 장도 무용지물입니다. 의인할 때 의는 도덕적으로 여러분 완벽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옳다 하심을 받은 신분을 여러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신 관계적 신분을 여러분 의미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 사람의 힘이나 행위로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 나오는 오 대 제사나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이나 인간의 노력을 가지고 우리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이 여러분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라고 기록이 되는데, 성경이 말하는 의는 오직 믿음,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를 의미하는데 신분을 여러분 의미합니다. 신분을 의미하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는 사람, 넘어지지 않는 사람, 착한 사람, 선을 많이 행한 사람을 보고 우리가 의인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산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여러분 존재한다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믿음이 집에 들어갈 수 있는 문이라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삶 전체를 의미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담대함을 버리지 마라, 인내하라, 믿음으로 물러서지 마라, 끝까지 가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 세상 살아갈 때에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려면 세 가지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첫째는 목적입니다. 목적. 기독교인의 목적은 형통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는 목적은 복을 많이 받고 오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가 없는 삶도 여러분 아닙니다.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바닷가에 서 있는 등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배처럼 항해하지도 않고 파도와 싸우지도 않습니다. 등대는 그냥 그 자리에 지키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생명을 살립니다. 등대의 목적은 오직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폭풍이 몰아쳐도, 비바람이 불어도, 밤이 깊어도 등대는 오늘 힘드니까 불을 좀 끄고 쉬자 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목적이 분명하기 때문에. 불을 밝히는 것이 그의 목적이 됩니다. 불을 밝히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상적으로 잘 먹고 잘 살기 위하여, 성공하기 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빛을 비추기 위하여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기록했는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나를 비춰줄 때에 우리도 빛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기록했는데 기독교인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기독교인의 행동하는 목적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때에 하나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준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선택하고 판단하고 결정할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까? 하나님이 하라는 거 해야 하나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라고 기록이 되는데 여러분, 무슨 일을 하고 선택하고 결정할 때에 기준이 중요합니다. 수많은 정보도 있지만 기준이 더 중요합니다. 기준이 없으면 모든 것이 다 엉망이 되고 맙니다. 신앙생활 때 열매를 맺고 싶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거 하면 돼요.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됩니다.
세 번째, 동기입니다. 여러분, 모든 동기는 믿음에서 나와야 됩니다. 우리의 사역도, 삶도, 기도도, 생각도, 선택도, 결단도 믿음으로 해야 됩니다. 믿음. 예배를 마친 후에 두 사람이 같은 장소에서 여러분 청소를 했습니다. 한 사람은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열심히 하고, 다른 한 사람은 아무도 보지 않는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면서 풀을 뽑고 휴지를 줍고 다 정리했습니다. 겉으로 보면은 두 사람의 행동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청소를 했잖아요. 봉사했습니다. 그러나 동기는 다릅니다. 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청소를 했고, 다른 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청소를 한 것입니다. 사람은 행동을 보지만은 하나님은 동기를 보십니다. 동기가 잘못되면은 우리의 섬김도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처녀 총각이 만나서 결혼하고 함께 산 지가 오십 년 세월이 지났습니다. 오십 년 동안 살면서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을 여러분 당했겠습니까? 그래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았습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말을 합니다. 사랑해서 산 것이 아닙니다. 사랑해서 오십 년을 산 것이 아닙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다 보니까 사랑이 생긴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다 보니까 사랑이 찾아오고 기쁨이 찾아오고 행복이 찾아왔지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맨날 좋은 날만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 때 복만 받고 어떻게 날마다 기쁘고 행복한 날만 여러분 있겠습니까? 한결같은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보면 기쁨이 찾아, 평안이 찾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를 여러분 끝까지 지키십시오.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한결같은 믿음으로 쓰임을 받고 복을 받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은혜의 자리, 복된 자리 여러분 지킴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마지막 주일까지 한결같은 믿음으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